배수정 기자, 정글의 법칙에서는 김병만이 하성운, 박성광, 성훈, 박정철 등과 역대급 바지선을 만드는 과정이 그려졌다. 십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정글의 법칙 in 사바 편에서는 김병만 족장과 함께 배우 박정철, 박솔미, 에이핑크 김남주, 가수 토니안, 개그맨 박성광, 배우 성훈, 워너원 하성운, 옹성우가 출연했다. 김병만은 박솔마, 박성광, 박정철, 성훈, 하성운과 함께 바다로 나가자 면서 역대급 바지선을 직접 만들기 시작했다. 멤버들만의 힘으로 배를 옮기기 어렵게 되자 스태프의 도움을 받아 배를 물가로 옮기는 데 성공했다. 이 배는 병만족 아홉 명과 스태프 두 명이 타도 가라앉지 않는 배가 됐다. 이에 하성운은 뭔가 다 한 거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다 라고 소감을 말했다. 또 박솔미는 감동을 받아서 울컥하고 울음을 터뜨리며 눈 물을 펑펑 흘리면서 시청자들에게 감탄사를 자아내게 했다. 에스비에스 정글의 법칙 in 사바 편은 매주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된다.